지금부터 컴퓨터 앞에 에어랑첼로를 설치를 해놓고 양이온이 과연 차단이 되는지를 한번 실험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이 기계는 양이온과 음이온을 동시에 측정할 수 있는 기계인데, 현재 계기판에 보시면은 플러스라고 표기되어 있는 게 있죠. 이것은 양이온, 즉 이 컴퓨터에서 나오는 전자파 또는 매연, 오염된 공기, 이런 측정을 한다라는 뜻입니다. 수치가 지금 나타나고 있죠. 200, 180, 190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현재 컴퓨터에서 나오는 전자파일 수도 있고 매연일 수도 있고 오염된 공기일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양이온 수치가 나타날 때 저희 에어랑첼로를 한번 작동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을 누르면은 LED 불이 들어오죠. 네, 들어오자마자 이 기기판에 바로 제로로 탁 떨어져 버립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은 제가 에어랑첼로를 작동을 꺼보겠습니다. 끄면은 수치가 바로 올라가죠. 네. 이 양이온이 계속 발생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에어랑첼로를 다시 한번 작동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동시키자마자 제로로 떨어지죠. 즉 에어랑첼로가 켜져 있는 동안에는 양이온이 다 차단된다라는 것을 이 기계가 현재 표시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